ChatGPT AI의 답변 요약문. 일. 시간에 대한 보편적 질문. 시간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은 우리가 매일 경험하면서도 정확히 설명하기 어려운 추상적이고 깊이 있는 개념입니다. 시간은 시계 속 숫자로 측정되지만 철학적, 과학적, 신학적 차원에서는 존재, 변화, 영원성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과학적 관점. 시간은 무엇으로 구성되는가? 현대 과학에서 시간은 공간과 함께 네 차원의 시공간 구조를 이루는 하나의 차원으로 이해됩니다. 특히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시간이 절대적이지 않고 관찰자의 속도와 중력의 영향에 따라 느리게 흐를 수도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시간이라는 개념이 물리적으로도 상대적이라는 뜻입니다. 양자역학에서는 시간의 흐름조차 불연속적이거나 방향성이 없을 수 있다고 보기도 하며, 물리학자들 사이에서도 시간이 실제로 존재하는가 혹은 단지 인간의 인식 방식에 불과한가에 대한 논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삼. 철학적 사유. 시간은 실제인가, 관념인가? 철학자들은 시간의 본질을 오래전부터 탐구해 왔습니다. 플라톤은 시간은 영원에 움직이는 모상이라 보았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시간은 변화의 척도라고 정의하였습니다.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시간이 무엇인지 물으면 알지만 설명하려 하면 모르게 된다고 말하며 시간이 인간의 내면적 경험과 의식 속에서 존재하는 것이라 주장하였습니다. 현대 철학에서는 시간은 단지 존재의 흐름을 해석하기 위한 인간의 구조화 방식이라는 의견도 있으며, 과거와 미래는 실재하지 않고 현재만 존재한다는 현재주의 개념도 제기되었습니다. 마, 신학적 관점. 시간과 영원의 관계. 신학에서는 시간은 창조된 질서 안에 속한 개념이며 하나님은 시간의 밖에 존재하시는 영원한 분으로 이해됩니다. 기독교 신학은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 이 장 십삼 절라 말씀하며 시간의 시작과 끝을 초월하신 분으로 하나님을 설명합니다. 이는 곧 시간은 유한하고 피조된 것이며 인간은 그 시간 속에서 살아가되 영원을 사모하도록 창조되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오. 종합적 결론. 시간은 과학적으로는 측정 가능하고 상대적인 물리적 현상이며 철학적으로는 존재와 의식을 설명하는 개념, 신학적으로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 포함된 제한된 차원입니다. ChatGPT 에이아이는 시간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은 우주와 인간, 영원과 순간 사이의 관계를 사유하게 만드는 가장 보편적이고도 깊은 지적 탐구 주제 중 하나라고 말씀드립니다.